자, 처음으로 라기아 잡읍시다. 라기아가 그래도 또 오랜만에 나왔으니까 주홍빛 숲 에릭이겠죠?
ここにいる皆さんがリオレウスについて気になる情報を寄せてくれてさ、君が力を 貸して くれたら嬉しいんだけど、どうかな。
올리비아는 다른 일로 정신이 없다. 뭔가의 떡밥일까요? 아, 이거 와꾸 뭐야 이거 오랜만에 보니까 씨. <laughs>
私から一つ提案なのですが、ここはエリックさんが編纂者として調査に同行す るというのはいか。
에릭을 편집자로 대동해서 같이 조사하자. 하긴 주홍빛 숲은 에릭이 전문이잖아요.
確かにその方が手間が省けそうだ。
赤い竜のせいで死活問題なんです。
생사의 갈림길.
交易の家畜をこうも乗り回されちゃ。
각 마을 놈들인데요? 레우스 난동 피운다고.
おかげで詰めたようだね。
알았어 알았어.
エリックの言う通り。
원인을 찾아보자.
もう。
電撃の跡だね。この辺りに電撃を使う生物はいないはず なのに。
전격을 사용하는 생물이 없을 텐데.
こっち早く。
그렇네. 감전됐대. 오, 물고기 개꿀딱인데요?
下がろ
먹을러나 보다. 아이고. 오! 오! 뭔가 레우스 오랜만인 것 같네, 되게.
どういうこと？ リオレウスがこんなに苛立つなんて。
오, 난리 났는데? 성깔 보소. 트라이 오프닝이 레우스가 먹이 가지고 있다가 라기아가 이렇게 등장하잖아요. <laughs> 완전 똑같네. 트라이 오프닝 컷신이랑. 오, 오,
ラギアクルス、原因はこいつだったんだ。
오, 개멋있다, 라기아. 화속약점이라 맞으면 많이 아플 것 같은데, 라기아.
새우의 발 다섯 개 아니죠. 이거 버그임.
발, 그 발이다.
東の、しかも森の中に、まさかまさかの大会の王者。
그니까 숲속에 바다의 왕자.
すごいよ、どうなってんの。この衝撃を村のみんなにも知ってほしいよ。火の森はこんなにもいろんなモンスターがひしめき合う場所なんだって。
오늘도 레우스는 잡 모반 팬다.
で も
원래 레우스는
これを放置したら森が荒れ続けるのは現実だね。
그거니까, 샌드백이니까.
残念だけど、火の森の生態系保護及び周辺住民の安全確保のため、ギルドは。
죽여.
う。エリック、捕獲しよう。
よりによってラギアクルスを。
와, 개멋있게 생겼네.
そんな難しいこと。
멋있는데요? 생긴 거?
その方が君の信念に近づくだろう。
ありがとう。君もそう言ってくれるん だね。
아, 손가락 색깔 봐. 어떡해. 아니, 아오.
行こう。
ギルドはラギアクルスの捕獲を要請します。力の限りサポートするよ。
가볼까? 아, 라기아 개멋있어요.
今回の目的は捕獲だ。
기습 공격.
捕獲。
일반 라기아일 거기 때문에 금방 잡을 거긴 합니다. 어이구, 좀 큰 거 같진 않은데 크기가.
帯電したよ。電撃攻撃に気をつけて。
오, 어, 많이 작은데요? 와, 근데 색감이 진짜 멋있어.
僕に任せて。
그 전기 색깔도 되게 푸른색으로 나온다 해야 되나? 그래서 너무 멋있는데요? 오!
目を回してる。
근데 이 와일즈 필드에서는 이 정도 크기로 나와야 될 것 같긴 해요.
チャンスだよ。
너무 커지면 또 안 되긴, 안 다긴 하니까.
別のエリアに移動するみたいだ。
와, 차액 병딜 엄청 올랐는데요? 도끼딜 약해지고 확 보이는데? 이거는 나중에 차액 좀 리뷰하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僕なら大丈夫。回復するから。
와, 멋있어. 호호호호호호. 근데 라기아 치고 작잖아요.
細心の注意を。
어, 대전 상태가 더 강해졌다고? 초대전 됐나? 라기아 치고 작은 거 약간 그런 설정 아닐까요?
分取りできたよ。
바다에서 밀려난 애들이 넘어온 거 아니야? <laughs> 바다 사는 놈이 여기까지 왜 와? 어, 또 이동한다. 그쵸. 근데 자연에서 좀 도태된 개체가 숲으로 넘어온 거 아닐까요? 바다의 왕자인데 좀 스토리라 이동이 많은 것 같네요. 둥지 가나? 어, 둥지 간다. 둥지 간다. 이게 맵이 확장됐거든요. 여기 폭포 뒤에 맵이 막혀 있었어요. 바위로. 길은 다 만들어져 있었는데 막혀 있었어요. 근데 여기 맵이 뚫렸죠?
この奥は。
오, 완전 물로 가득 차 있네. 와, 이쁘다. 여기 이쁘다.
오! 아, 이 패턴. 오! 아니, 아픈데? 스토리, 스토리 몹 아니야? 스토리 몹 치고 좀 아픈데요? 들어가서. 와, 병딜 칠십사가 박힌다고? 도출력 딜이 엄청 올랐다. 어?
まずいよ。強力な攻撃 攻撃をしようとしてる。
수중에서의 사냥.
水中で攻撃し て食い止 めるしかない。
라기아크루스가 필살기를 쓰기 전에 수중에 들어가 체력을 줄이라는데요? 아, 필살기를 쓰나 본데요?
水の中でも慌てずにね。
와! 오, 개멋있어, 씨. 오, 패턴도 있고. 아, 무기. 아, 무기 공격을 이렇게 하는구나. 매달리면. 아. 오, 아, 잘 나왔네? 다른 데도 매달려지나? 아, 그렇네. 오. 야, 씨. 클러치 클로 뭐야?
帯電 状態の効果 を 確認。
아, 근데 조작감은 그렇게 좋지 않다. 회복약도 먹어줘요. 오, 회복약도 먹어줘요. 오!
一瞬の環境部。
오! 필살기 볼까요? 좀 기다렸다가. 아, 아, 안 됐네. 오, 컷신으로 이어지는구나. 오호! 오호호호! 오호! 오! 오호!
すごいよ、あれを止めるなんて。
야!
一気に畳みかけ る。
야! 차액은 이거 씨 강화 상태 다 꺼지잖아. 저 상태 때는 채워지지도 않는데. 이거 개 같은 시스템이네. 아니 뭐야. 와, 판정이 역시 철상고가 길어. 육질이 머리 말고는 그렇게 좋지 않네요. 앞발도 그렇게 좋지 않네. 앞발이랑 그런데
だね。油断しないで。
しないよう慎重に。
일단 포획하고 마비덫이 통하지 않나? 원래 통했었거든요?
罠を置いたよ。
すごいよ、狙い
그렇지.
ラギアクルスを捕獲してしまうなんて、君は本当にすごいよ。
오, 뭐야. 클리어 부금.
今度は僕が頑張る番だね。
오,
急いでこの個体を調査するよ。
트라이 부금이에요. <laughs>
この地域のずっと外、遠い場所から来たようだね。
そんなことまでわかるんですか？
그니까 멀리 왔잖아.
肥 沃な環境 に育まれたいい獲物なんだ。
비옥한 환경에서 자란 좋은 사냥감을 찾아왔다.
受け 入れると伝わっていたから。
그냥 맛있는 거 먹으러 왔구나.
捕獲したラギアクルスは元の生息域へ送り返すが、今後同じ現象が起こる可能性はある。
赤い竜も含めてどう対処すればいいか、僕と一緒に考えていこうよ。
원래 서식지로 보낸다.
よければ僕も編纂者として鳥の隊の調査を手伝わせてもらえないかな。
싫어! 넌 왜 껴?
君がどんな道を進むのか僕も気になって仕方ないからね。
그 두 사람, 그럼 너, 너네 부대의 사람들은 뭐라고 말할까?
オリビアとベルナーかい？
근데 신경 안 쓸 것 같긴 해.
そう だな。エリックに本当の友人が増えたって、とっておきの肉を焼いてくれるかもね。
어.
みっかみばん眠り、オ リビアが水をかけるんだ。
용감 웃는 것 봐, 씨. 저 자애로운 미소 뭐야? 아, 저 뭐야, 이거.
それ なら心配ないな。
아니, 뭐하는, 씨.
エリック、今後ともよろしく。
손톱도 이상해가지고. 동행 편집화를 선택할 수 있게 됐다. 다양한 서포트를 해준다. Extra mission to clear. 자, 장비 한번 볼까요? 라기아 장비부터 봅시다. 라기아. 이게 남캐 알파? 와, 멋있어. <laughs> 아니, 얼굴만 나오면 이렇게 웃기냐? 그리고 베타. 큰 차이는 없죠? 외형에. 스킬 좀 볼까? 혼신이, 약특, 스급회. 스급회 약특. 야, 좋은데요? 약특 혼신, 약특 힘의 방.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좋아 장비 스킬이? 어, 칠 레어로도로 나왔네요. 칠 레어도로 나와서 이거 어 좀 장비 세팅 좀 바꿀 수 있겠는데? 시리즈 스킬 이걸 볼까요? 창뢰 일, 회룡의 와래, 창뢰 일섬. 공격으로 데미지를 축적하면 추가로 번개 속성 데미지가 발생한다. 일정 시간 회심률 up. 어, 음. 그래서 회심률이 얼마나 올라가요? <laughs> 항상 이래. 항상 항상 tooltip에 표기를 다 안 해놔. 이거는 유저분들이 알아보는 걸로 해야죠. 음 일단 어, 스킬이 되게 잘 나왔네요. 라기아 되게 장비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멋있기도 하고. 무기 한번 볼까요? 일단 차액 쪽으로 스킬만 한번 봅시다. 스킬만. 장비 뭐야? 히오스. 번개 속성 내성치가 높을수록 무기의 속성 공격치가 상승한다? 오? 내성 변환? 이거 좀 신기해. 아 뭐야, 유탄병이에요. 근데 번개 속성치 올릴 거면은 엥? 스렉도 강격병이에요? 뭐, 뭔 짓거리야 이거. 이럴 거면 <laughs> 호석 강화되는 것도 생겼나요? 광역화, 교격, 재난대처, 속성 흡수. 아, 이런 것들이 소크비 이 렙이 되는 게 좋은 것 같은데요? 소크비? 저거 나, 나쁘지 않은데? 호석 저렇게 생긴 거면 좀 세팅 좀 바꿔도 되겠는데? 오케이, 일단 역전 애들 잡아볼까요? 역전까지?